맛있겠다.
부동산 아저씨 진짜 친절했어. 계약 전에는.
나도 진짜 천사인 줄 알았어.
나도 집주인 아주머니 천사인 줄 알았어.
돈 보낸 당일 몇 시간 후부터 달라졌어.
나는 계약금을 건 순간부터
아, 그 집을 꼼꼼히 봤다고 생각해도 꼼꼼히 못 보는 게
정신이 없기도 하고 한두 번 보고 계약하잖아.
나는 원래 경기도에서 서울로 학교를 다녔는데 그게 세 시간 반 정도 나오거든, 왕복이. 실제로 내가 겪기에는 집에서 나와서 역 근처 가기까지도 엄청 오래 걸리고 편도가 거의 두 시간이 걸리는 거야. 비가 오거나 출퇴근 시간에는 세 시간이 그냥 걸려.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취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, 근데 그 자취가 되게 불안정한 형태였어. 원룸텔에서 학기 중 삼 개월 들어갔다가 다시 짐 다 빼고 나왔다가 또다시 삼 개월 또 다시 들어갔다가 그런 식으로 이 년 정도를 보내고 휴학을 했는데 중소기업 청년 대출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복학을 할 거니까 학교 앞에 집을 구해야겠다. 월세가 아깝다는 생각을 못 했거든? 왜냐면 우리한테 전세라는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았다가 이제 대출이나 주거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아, 이제 월세가 진짜 그냥 버리는 돈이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전셋집을 열심히 구하고 있지. 일 점 오 룸이었던 것 같은데 다 이렇게 들리는데 어차피 서울은 원래 그래요. 이 돈이 이렇게밖에 못 구해요. 이러고 벽지도 다 곰팡이 쓰고 막 낙서도 돼 있고 이랬는데 도배도 아, 그거 월세만 해줄 텐데 전세는 니네가 알아서 해야 된다고 그랬었지.
원래 서울 집값이 그런 건데 그 돈으로 집을 구하려는 게 네가 잘못이지 이런 식으로 약간 책망하듯이 면박 주는 경우 나도 진짜 많이 겪었거든.
응, 응, 맞아. 응. 근데 내가 맨 처음에 갔던 집이 일억에 백 퍼센트였어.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하면 진짜 일억에 백 퍼센트로 왜 내놨는지 알 것 같은 <laughs> 집이거든? 원룸이었고, 말도 안 돼. 그냥 사람이 살기에 너무 열악했거든? 근데 우리가 누가 봐도 처음 집을 구하는 애들인 걸 알고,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계속 구슬리잖아. 막, 여기 이만한 집 없다고. 근데 그게 급박한 사람한테는 흔들린단 말이야. 계약을 할 뻔했어. 근데 지금 생각하면 진짜 말도 안 돼. 막 그냥 다 화장실 다 깨져 있고 아무것도 없고 옥상이라고 보여줬는데 거기가 진짜 무슨 폭탄 떨어진 것 같았거든, <laughs> 거기. 일단 팔아치우려는 부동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. 원룸텔에서 겪은 일인데 이건 정말 와보지 않으면 공감하지 못하는 구조였어, 내가. 내가 창문을 옆방 사람이랑 같이 썼거든? 불법 개조를 해가지고 창문이 가운데 이렇게 끝부분이 여기서는 이렇게 완전한 내 네모 창문이야. 근데 그 겉에 있는 창문을 열면 창문이 끝이 내 방에서 안 나는 거지. 그래서 열 때 그 중간에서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끌어당겨서 열 수 있고 이렇게 끝까지 닫으면 옆방에 닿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창문 열고 싶지만 옆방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열기는 열었는데 어쩔 수 없으니까. 근데 진짜 눈치를 보면서 열었고, 그리고 나는 옆방이 불 끄고 키는 소리가 들렸단 말이야. 이- <laughs> 이거, 이 딸깍, 딸깍하는 요 소리가 들렸어. 그래서 딸깍하면은 아, 들어왔구나. 뭐 화장실 소리는 당연히 들리지. 화장실은 뭐 그냥 일상이고. 그리고 그러다가 내가 한 일 년쯤 거기서 살았을 때 친구가 옆방에 이사를 왔어. 그 창문을 공유하는 친구가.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재밌어졌지.
가족보다 더 가까운 동거 아니야?
어, <laughs> 불편한 지점은 확실한데 그냥 웃겼거든, 그때는. 처음 나와보는 거기도 했고. 오피스텔에 살았을 때는 친구랑 둘이 사 점 팔 평에 살았는데 오피스텔 십팔 층이었거든? 근데 거기까지 화장실 벌레가 올라오는 거야. 진짜 하루에 화장실 벌레를 거짓말 안 치고 오십에서 백 마리는 잡았어. 맨날 집에 딱 하는 일이 그냥 화장실 벌레 잡는 일이었고, 청소업체에 전화를 해도 십팔 층에서 발견되는 거는 답이 없다. 나가라. <laughs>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게 진짜 최악이었고, 어떤 아저씨의 문을 열어줬거든? 현관 도어를 못 여셔가지고 다가와가지고 카톡을 보여줬는데 열고 들어오는 방법이 다 적혀 있는데 그분이 못 들어가는 거여서 가족이 사나? 이러고 나서 우리가 열어줬어. 뭔가 쎄한 거야. 우리가 근데 항상 느낀 게 중년의 남성이 진짜 많이 돌아다닌다는 거였거든? 그 오피스텔에. 번호를 치고 들어오는 방법도 모르는 중년 남성이 왜 갑자기 그 밤 시간대에 거기에 들어갔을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됐지.
근데 토박이들은 알고 있었대.
그, 응.
소문이 다 난다는 거야. 저 오피스텔은 약간 영업하는 곳이야라는 그걸 알고 있는데, 어, 그러니까 오피스 자체가 약간 좀 몇 개가 그렇다는 거래.
아, 오피스텔 자체가?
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서울에 살지 않거나 그 동네가 처음인 사람들은 그냥 계약하잖아.
어. 그래. 그리고 심지어 안전을 위해서 계약한단 말이야, 오피스텔을.
오피스는 비싸니까 관리비도 그렇고.
응. 며칠 뒤에 우리가 막 찾아봤거든? 무슨 역? 오피스텔, 성매매 이런 거 하니까 우리 오피스텔이 어디 여대 학생이 있는 성매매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더라고. 그래서 진짜 아,
우리들은 모르지만 공인중개사들은 백 퍼센트 알고 있다는 거야.
다 알지. 그니까.
그 이웃이라든가 주변 환경이 진짜 중요한 건데.
어, 맞아, 맞아. 친구네 집이 세탁기가 고장난 거야. 그래서 집주인한테 말을 했어. 말을 했더니 그 사람을 불러주겠대. 그래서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일단 사람이 왔어. 이 원룸에 적합한 세탁기가 아니라는 거야. 그래서 이걸 샀을 때 이런 에이에스를 받지 않겠다라고 아마 계약을 했을 거래. 학생들 처지가 너무 불쌍하니까 해준다 약간 이런 식이었거든. 방을 불법 개조하는 건 당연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세탁기나 이런 것까지 다 가성비로만 챙긴 거지. 돈은 당연히 집주인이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그냥 어이가 없었지. 우리가 입주 청소를 부동산한테 맡겼어. 근데 진짜 이거는 청소를 안 했다고 봐도 무방할 만큼 더러운 거야. 부동산한테 다시 말을 해서 이거는 했다고 볼 수 없다 이랬는데 부동산에서 돈을 못 떼준다는 거야. 결국에 우리의 사비를 더 들여서 청소를 다시 했는데 그 아저씨가 오셔가지고 이거는 청소 안 한 거라고 막 그러면서 청소를 해주셨고, 볼일을 보다가 아, 화장실 청소를 그냥 해야겠다. 또 금세 곰팡이가 생겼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움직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때 막 소리 지르면서 룸메한테 막, 내 룸메는 그 집에서 화장실 벌레쯤은 잡는 애가 됐지만 원래는 무당벌레도 못 잡는 애였단 말이야. 그게 변기가 너무 더러웠어가지고 변기랑 이렇게 바닥이랑 이어지는 시멘트 발라놓잖아. 다 깨져 있고 그때 들어온 지 일주일도 안 된 상태였었고 부동산한테 전화를 했지. 그래서 말을 했는데 부동산 아저씨가 알겠어요, 수리하는 사람 보낼게요 이렇게 하시더니 자기가 그 시멘트랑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바르고 계실 거야.
아, 집주인한테 관리해주는 비용으로 돈을 받았던 것 같아.
어, 우리는 근데 진짜 끝까지 다 부동산이랑만 얘기를 했거든. 부동산이 우리한테 그렇게 하라고 해가지고. 그래서 아주 끔찍했지. 인턴이기 때문에 최저임금으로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고, 전세를 생각하게 된 것 자체가 중소기업 청년 대출이라는 그 상품이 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에 일억까지 빌려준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세를 알아보게 됐지. 일억까지가 대출이 된다는 게 우리가 일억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데 너 어차피 일억 나오니까 삼천 정도는 네가 가져올 수 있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집값이 또 엄청 올랐고, 그래서 일단 내가 찾고 있는 거는 일억까지 중기청 대출을 하고 삼천을 또 다른 대출이나 아니면은 우리의 돈을 모아가지고 그래서 일억 삼천까지 찾고 있어. 우리 학교 주변이 진짜 진짜 집값이 말도 안 돼. <laughs> 나는 친구랑 어떤 조건을 걸었냐면 빌라, 투룸, 십 평 이상. 솔직히 안전에 대한 거는 내가 다른 걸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서 그중 하나 포기 안 한 게 일 층이랑 반지하만 안 가는 거. 길가에 그냥 집. 그것만 아닌 거. 약간 입구가 있는 거? 그런 거까지 생각했고 학교랑 가까운 게 최우선이니까. 나름 꼼꼼히 했어. <laughs> 옵션이 없는 거는 채워서 들어갈 생각이고, 사실 모든 걸 타협하고 일 층만 타협을 안 한 거거든. <laughs>
일 층 빼고 전부 다.
어, <laughs> 일 층 빼고 전부 다 타협을 했어, 솔직히. 아, 그리고 약간 평수를 보긴 했어. 사실 일억 삼천으로 투룸도 포기를 안 한 게 맞지. 집을 정말 많이 봤는데 말도 안 되는 집이 진짜 너무 많아서 계속 계속 내가 어, 내가 이것까지 타협했는데 더 타협해야 되나? 이렇게 생각되는 지점이 너무 많았는데 정말 장판을 드니까 돌이었는데 그 아주머니가 우리가 여자애들 두 명이 가니까 원래 서울에서 집 구하는 건 이렇다고 서울 집들은 이 돈에 이렇게밖에 안 돼 이랬는데 근데 거기가 일억 이천이었거든 전세? 일억 이천에 평수도 그렇게 크지 않았어. 일 점 오 룸이었던 것 같은데 벽지도 진짜 누가 봐도 다 곰팡이 쓰고 막 낙서도 돼 있고 이랬는데 도배도 아 그거 월세만 해줄 텐데 전세는 니네가 알아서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그랬었지.